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신 저희 구독자님의 실제 계좌예요. 직업이 트럭 운전이시라 제가 드리는 무료 추천주를 다 하지는 못하시고 하실 수 있는 것만 하고 계시는데요. 그래도 사월 달에 이 정도 수익이 나셨고 오월은 오월 칠일까지 현재 이렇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뒤에서 자세하게 안내 드릴게요. 에이치디 현대마린 영상입니다. 아침에는 십사만 원대까지 하락했지만 결국에는 추가적으로 상승하면서 다시 십팔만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어제 고점 십구만 오천 원인데요. 과연 다음 주에는 이 가격을 넘어서 이십만 원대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인가? 이와 관련해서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장 마감 후 수급을 보시면요. 외국인은 오늘까지 삼 일 연속해서 매도했어요. 그러면서 중요한 부분은 이제는 매도 물량이 많이 줄었다는 겁니다. 첫날에 사십삼만 주, 어제 삼십만 주인데 오늘은 육만 사천 주로 매도 물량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기관은 삼 일 동안에 이틀을 매수했는데 그 중에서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연기금의 매수입니다. 연기금은 삼 일 연속해서 매수하면서 주가가 상승하는데 큰 공을 세우고 있는데요. 특히 에이치디 현대마린은 벌써 시가총액이 팔조 원을 넘었기 때문에 코스피 이백이나 엠에스시아이 이런 지수 편입을 기대하고 있어요. 여기에 편입이 되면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동력이 되죠. 현재 현대마린은 오늘 상승으로 인해서 시가총액 순위 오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단순히 시총만 놓고 보면 코스피 이백은 문제도 없죠. 코스피 이백의 지수 변경은 유월과 십이일, 일 년에 두 번 있는데 아쉽게도 코스피 이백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상장한 지 육 개월이 지나야 돼요. 그래서 이번 유월 달에 있을 코스피 이백에는 해당이 안 되지만은 올해 연말 십이월 달에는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요. 특례 편입이 있어요. 상장 후에 십오 거래일 동안 평균 시가총액이 오십 위 안에 들면 특례로 코스피 이백 지수에 편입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오십일 위이기 때문에 주가가 더 많이 오르면 오십 위가 되면서 유월 달에 선물 옵션 만기 유월 십삼일에 편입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요. 실제로 에코프로 머티, 엘지 엔솔, 크래프톤 이런 종목들은 이런 특례 편입으로 인해서 코스피 이백 지수에 편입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더 다음 주부터 주가가 굉장히 중요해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상장 이후 십오 거래일 동안에 평균 시가총액이 오십 위 안에 들어야 됩니다. 벌써 하루 이틀 삼 일이 지났죠. 남은 십이 일 동안 오십 위 안에 훨씬 더 안으로 들어가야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그럼 엠에스시아이 지수는 어떨까요?
여기에 대해서도 바로 이어서 자세하게 알아볼 건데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에이치디 현대마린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코스피 이백 같은 경우에는 특례 편입을 통해서 들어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앞으로 남은 십이 일 동안 주가가 더 많이 상승해서 오십 위 안에 시가총액 들어야 됩니다. 그럼 엠에스시아이는 어떻게 되느냐? 오늘이 오월 십일인데요. 다음 주 십오일에 이때 우리 공휴일이죠. 이때 엠에스시아이는 정기 리뷰 결과를 발표해요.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 사월달 거래를 가지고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아쉽게도 에이치디 현대마린은 이번 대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엠에스시아이 지수는 나중을 우리가 고려해야 돼요. 한편 나중을 고려하더라도 엠에스시아이 기준에 충족하는 것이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돼요. 엠에스시아이는 단순한 시가총액이 아니라 유동 시가총액을 고려합니다. 그런데 현대마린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유통 주식 수가 그렇게 많지 않죠. 그래서 지금 당장으로서는 기준을 충족하기도 어렵고요. 나중에 시간이 좀 더 지나서 의무 보유 물량이 풀리면서 유통 물량 수가 늘어나야 좀 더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리고 동시에 주가도 앞으로 더 한참 더 많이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번보다는 다음 달, 다음번 육 개월 보호 예수가 끝난 이후 내년 이월 달에 정기 리뷰 때 그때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엠에스시아이는 지금은 어렵다. 조건이 안 되기 때문에. 하지만 코스피 이백 같은 경우에는 특례 편입을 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이 부분이 부각이 되면서 다시 한번 수급이 몰리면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문제는 외국인들의 폭탄 물량입니다. 오늘까지 외국인이 대략적으로 팔십만 주를 팔았어요.
이번에 외국인이 대략적으로 공모해서 백육십만 주 정도를 받았습니다. 이 물량은 의무 보유 확약이 걸려있지 않아요. 외국인들은 맘만 먹으면 언제든지 팔 수 있는 상황인데요. 아직 팔십만 주 다 나왔다고 가정해도 아직까지 팔십만 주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십구만 오천 원에서 단기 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다음 주에도 십구만 오천 원, 이십만 원 부근에서 고점을 찍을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특히 구간에서 남아있는 외국인들의 물량이 쏟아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과연 에이치디 현대마린이 십구만 오천 원 전고점을 뚫고 이십만 원까지 갈 수 있을 것이냐, 과연 신고가를 또다시 만들 수 있을 것이냐, 이 부분입니다. 하지만 현재로 봐서는 고평가 논란도 있고 또 외국인 수급적인 물량도 있기 때문에 주가가 돌파하는 것은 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주가가 다음 주에 상승해서 이십만 원 부근 십구만 원을 넘어온다면 여러분들도 그때부터는 집중적으로 주가를 관찰하시면서 고점 신호를 살피시고 아니다 싶으시면은 그 구간에서는 매도 관점으로 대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도 보셨지만 한번 하락하면 무섭게 하락하죠. 신규주이기 때문에 등락이 굉장히 큽니다. 따라서 또다시 이 구간에서 폭탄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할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 이와 관련해서 여러분들 다음 주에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현대마린과 관련해서 또 새로운 소식 나오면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도 여러분들 신청 많이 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현대마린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